지난해 서울 부동산 시장은 국가 부도 직전까지 내몰렸던 외환위기 이후 최악의 시기를 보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서울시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 지난해 신고일 기준 서울 아파트 총 거래량은 42,458건으로 전년 대비 28% 감소했습니다. 서울시가 2006년 집계를 시작한 이후 가장 적은 거래량입니다. 2006년 서울시에서는 11만 6,270건이 거래됐습니다. 거래 감소에 아파트 가격 역시 내림세를 면치 못했습니다. 지난해 서울 아파트값은 4.7% 떨어졌습니다. 외환위기 직후인 1998년 12% 하락 이후 가장 높은 내림세입니다. 특히 대표적인 투자형 상품인 재건축 아파트의 하락세가 두드러졌습니다. 송파구 잠실주공 5단지 전용 103제곱미터의 현재 시세는 8억 9천만 원 선으로 지난 2005년 10월 시세와 비슷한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. 2006년 처음 10억 원을 넘었던 이 아파트는 2010년 12억 6천만 원으로 고점을 찍은 후 지난해 2월 다시 10억 원 선이 무너졌습니다. 2013년 계미년 역시 첫 출발부터 꼬이며 올해 전망은 불투명해졌습니다. 박근혜 당선자가 대선 공약으로 제시했던 취득세 감면 연장이 불발됐기 때문입니다. 정부는 새해 첫날인 지난 1일 김황식 국무총리 주재로 임시국무회의를 열고 9억 원 이하 주택의 취득세율 2%를 적용하는 지방세 특례제한법 개정안 공포안을 의결했습니다. 90대책에 따라 시행된 취득세율 1% 인하 조치가 지난해 12월 31일로 종료됐지만 감면 조치를 연장하는 법안이 발의되지 않음에 따라 종전의 2% 세율을 적용토록 해 시장 침체 연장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뉴스토마토 한승수입니다.